옥순은 상당히 난감한 상황이 된 거야.
난감하다?
영식이가 오해할 만한 소리를 해가지고 영식이가 이제 동네방네 소문 다 내고 옥순이가 나 좋아한대요. 그래서 이거는 옥순이가 원하는 그림이 아니거든. 근데 거기서 옥순이가 정숙이를 따로 부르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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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기에 대한 얘기를 하잖아.
음,
나는 영식이를 좋아한다고 얘기한 게 아닌데 영식이는 지금 이 상황을 오해하고 있다.
음,
근데 이 얘기를 정숙이한테 한 이유가 정숙이 보고 다른 여출들한테 얘기하라는 건가?
음. 그건 모르겠어. 내가 보기엔 그냥 친하게 지내고 싶어 하는 것 같아, 정숙이랑.
옥순은 어쨌든 5명의 남자가 자기를 선택했잖아.
응.
그래서 나는 어쨌든 옥순이 여기서 자기의 목적을 어느 정도 달성했다고 느낀 게 5명의 남자가 자기한테 왔을 때 옥순은 안 온 사람 한 명을 찾았어.
맞아.
음.
<laughs> 그것도 너무 황당하더라.
그러니까 옥순은 사실 이 프로그램의 목적이 모든 남자들이 날 좋아하게 만드는 것 같거든. 근데 여기서 한 명을 찾았다는 게, 음.
한 명은 누구야? 물어봤어. 바로.
그러니까 딱 숫자부터 센 거지.
응.
옥순이 왜냐면 계속 조금씩 호감을 다 던지고 있잖아.
조금씩이 아니지. 엄청 호감을 던지고 있잖아.
호감을 많이 던지고 있지.
왜냐면 한 명씩 대화하는 기회가 생겼을 때는 어, 나 너한테 마음 있어. 왜? 왜 나한테 막 안 와? 뭐, 나 너한테 마음 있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잖아.
음.
이거 호감을 조금씩 던지는 게 아니고 거의 뭐 나한테 와. 나한테 와. 나한테 왜 안 와? 나한테 오라니까? 계속 이런 식으로 얘기하잖아. 나도 그 한마디, 그 다섯 명이 왔을 때 그 한마디가 너무 좀 충격적이었어. 한 명은 누구야? 바로 물어보는 게.
음. 옥순은 진짜 누군가를 마음에 두고 있는 것 같진 않아. 그러니까 계속 애매하게 얘기해. 마음이 비등비등하다. 아직 못 정했다.
그럼 모두에게 희망을 주는 거잖아. 아직 못 정했다. 이것도 같아. 이것도 모두에게 희망을 주는 거지. 어? 아직 못 정했으면 나한테도 기회가 있는 거네? 그러면서 이제 얘기하잖아. 너도 try해. 너도 시도해. 왜 시도 안 해? 옥순이 그러잖아. 남자들 분위기가 의욕 상실한 분위기여서 영철이 싸워서 쟁취할 의지가 없는 같은 게 이제 느껴지니까 영철한테 하남자라고 하잖아.
음, 음.
이건 어떤 것 같아?
옥순이 어쨌든 영철한테 가서 뛰어가서 나 너 선택할 거다. 선택할 기회가 있으면 그렇게 얘기했고 영철도 이제 그런 소리를 들었으니까 뭐 영철은 이미 순자랑 틀어지고 있는 상황이었고 그래서 이제 옥순을 선택했는데 거기에 이제 남자들이 5명이나 온 거지.
응.
자기 포함해서. 그 영철은 보니까 좀 피곤해 보이긴 하더라고.
음.
피곤해 보이는데 뭐 그런 상황이면 사실 그렇게 의욕이 날 상황은 아닌 것 같아.
어, 그래?
음,
그래도 근데 다른 남자들은 열심히 했잖아. 영철 거기 테이블 앉아서도 얘기를 하잖아, 바로.
음,
옥순이, 아, 님들 표정이 너무 안 좋다고 했더니 영철이 이제 아마 단체로 멘붕이 와서 그럴 거다.
음,
그랬더니 다른 남자 출연자들은 다 괜찮다고 해서, 어, 난 괜찮은데?
난 멘붕 아니야. 그러면서 또 열심히 플러팅을 시작했지, 다른 남자 출연자들은.
음.
후에 그 정도의 의지는 없었던 것 같아.
근데 그냥 호감도의 차이인 것 같아. 음, 음. 그러니까 다른 남자들은 옥순을 워낙 좋아하는데 영철은 아, 너가 나 좋아한다니까 한번 나 얘기는 해볼게. 이렇게 왔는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러 올 줄 몰랐던 거지.
그렇게 호감이 크진 않은 상태에서 선택을 했다.
아, 맞아. 그리고 그것도 있어. 왜냐면 영철이는 이미 데이트 선택하기 전에 영식이의 그 어안이 벙벙 소리를 너무 많이 들었어. 그럼 거기서도 옥순이 영식 선택한다고 했잖아. 그러고서 나한테 또 와서 얘기하네. 이 여자 뭐지? 약간 이런 생각도 있었을 것 같아.
나는 그래서 어안이 벙벙하다라는 말을 많이 들었잖아.
음,
그래서 나는 영철은 옥순을 선택 안 할 것 같았어, 뭔가. 근데 순자랑은 일단 다 틀어졌으니까 한번 가본 것 같긴 해.
음, 맞아.
뭔가 이렇게 큰 마음이 있어서라기보다는 아, 그냥 옥순도 한번 알아볼까?
맞아. 음,
그런 마음으로 갔던 것 같아. 그럼 옥순이 지금 이렇게 5명의 남자를 이렇게 어쨌든 어장질을 하고 있잖아.
음, 음,
근데 이 어장질이 사실 나는 솔로에서 어장질 하는 여자들은 되게 많아.
음, 음.
기억나? 예전에 책 홍보했던 여자.
아, 그 사람? 아, 기억나.
막 되게 뛰어다니고, 그분도 그때 여러 남자 어장했다가 다른 남자 출연자가 뭐라고 했었거든.
어, 음,
옥순이 어장질하는 걸 보면서 뭐 다른 여자도 어장질 한 적 없나? 이러고 보다가 근데 그게 안 먹혔던 것 같은 거야.
음,
응. 그리고 이렇게 5명이나 어장을 한 사람은 없어.
없지.
이럴 이유도 없고 사실 이거 되게 피곤한 일이라고 생각하거든.
음,
왜냐면 어쨌든 감정적인 소모가 들어가는 거잖아. 내가 좋아하지 않는 사람한테 좋아하는 척 해야 되고 이 사람이 날 선택하도록 노력을 해야 되잖아.
음.
그리고 어떤 사람은 이 옥순이 연극성 성격 장애라고 하더라고.
음. 근데 진짜 그렇게 얘기하는 거 보니까 옥순이 어떤 사람인지 정확히 잘 모르겠어.
응,
지금까지 나온 옥순의 모습으로만 봤을 때 약간 보통 보면 다른 사람들 보면 아, 이 사람은 뭘 좋아하는 사람이다, 뭐 이런 사람이구나라는 걸 알겠는데 옥순은 그냥 어떤 사람인지 잘 모르겠어.
응,
그냥 모두에게 사랑받고 싶어 하는 사람 같은 느낌이 있어.
음. 모두에게 사랑받고 싶어하는 사람.
음,
맞아. 막 계속 그랬잖아. 6명이 다 왔어야 되는데. 약간 이런 식으로 계속 얘기를 하잖아.
음. 보통은 호불호가 있잖아.
그렇지.
그러고 보니까 이 사람은 호만 있는 거야.
호만 있을 뿐더러 모든 사람들이 다 나를 향해야 된다는 게 이게 너무 말도 안 되는 거거든, 사실. 근데 이렇게 자기가 만들고 있잖아, 지금 상황을.
음,
굳이 왜 이렇게 하는 건지. 그래서 연극성 성격장애가 모임 같은 데서 자기가 중심에 있지 않는 상황인 거를 못 견디거나 아니면 대인관계에서 유혹적이고 자극적인 경향이 있대.
음,
근데 옥순이 처음부터 되게 이렇게 자극적인 단어를 많이 썼잖아.
음, 어, 맞아.
내 몸매는 뛰어나지. 사실 만난 지 얼마 안 됐는데 자기의 성적인 어필을 되게 많이 자기 글래머라고 얘기하고 뭐 그런 것도 그렇고 외모에 집착하는 거.
음, 음,
계속 자기 예쁘다는 거를 말로 하잖아.
맞아.
나는 그게 되게 의아했거든. 보통 내가 아는 평범한 여자애들은 예쁜 애들도 자기 입으로 그렇게 얘기하는 게 굉장히 드물어. 근데 저렇게 많이 자기가 예쁘다고 얘기하는 거 처음 봤어. 저런 사람 자체를 처음 봤어.
음, 음.
그리고 지나치게 인상적이고 세밀함이 결여된 화법을 사용하는 것도 특징이라는데 이 사람이 되게 자극적으로 얘기하잖아.
어, 되게 심플하게 얘기한다고 하더라고.
어, 짧지만 굵게 얘기하잖아. 영철도 계속 그랬잖아. 약간 너 되게 강력하다.
음,
그리고 보통 사람은 안 하는 그런 강력한 화법, 뭐 난자팅 같은 것도 사실 난자라는 거를 평범한 대화에서 나올 법한 단어가 아니잖아.
음,
근데 이 난자라는 것도 계속 얘기하고 그러니까 어떤 자극적인 단어를 많이 얘기해. 그리고 대인관계에서 뭐 실제보다 더 가까운 관계로 인식한다는데 막 그 남자 출연자들한테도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던 것 같아. 뭔가 왜? 나는 너 좋은데? 이런 식으로.
음.
응.
그러게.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이 사람이 진짜 어떤 목적이 있어서 나온 사람이 아니라면 이런 거일 수도 있겠다. 진짜.
응. 아니, 왜냐면 이분이 어쨌든 직업을 속였잖아.
음,
직업을 속이기도 했고 나는 조금 꾸며진 듯한 느낌을 받았던 게 우리 집은 되게 화목한 가정이야.
음,
막 사랑이 넘치는 가정에서 난 자라왔어. 그런 거 얘기하는 것도 그렇고 뭐 남자들이 좋아할 법한 그런 것들을 나열해 놓고 이 틀에다가 본인을 이렇게 맞춰놓은 것 같은 그런 거 있지.
음,
뭐 나는 남자가 일 안 해도 돼. 나는 애 낳고도 일할 거야. 그리고 나는 애도 많이 낳을 거고 나는 뭐 제육볶음 좋아하고 돈가스 좋아해. 그리고 난 애니도 좋아해. 이렇게 약간 남자들이 좋아할 법한 이런 조건들을 어디서 수집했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리스트를 해놓고 난 이런 사람이야 라고 하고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보기엔 뭔가 진짜 옥순은 어떤 사람인지 어쩌면 본인도 모를 수도 있어. 왜냐면 저기 데이트 나와서도 계속 얘기하는 게 저한테 왜 오셨어요? 나한테 호감이 왜 생겼어? 막 그러면 사실 뭐 남자들 얘기하는 거야 뭐 다 비슷비슷하잖아.
음,
뭐 어떻게 해서 너한테 호감이 생겼어? 뭐 이런 얘기 하다 보면은 개인적인 얘기는 사실 안 하잖아.
음,
근데 개인적인 얘기도 사실 뭐 이런 얘기 하는 거잖아. 뭐 만화 뭐 봤어? 뭐 이런 거랑. 얘가 얘기했던 것 중에 뭐가 사실일지 모르는 거잖아. 옥순 인스타 가보면 뭐 아나운서 준비도 했다고 하고.
음,
그러니까 사실 뭐가 사실인지 뭔지 모르겠는 그런 것들이 많이 나열되어 있는 듯한 느낌이야.
음, 음. 인생을 연기하고 있는 거구나.
연기라 아니면은 나는 그냥 이런 사람이야 라고 하고
자기가 되고 싶은 사람.
그런 사람으로 살고 있는 걸 수도 있어.
음,
그냥 나는 그런 사람이야. 그 결론을 지어놓고서. 그런 얘기도 있더라.
음.
응.
그래서 나는 이분이 되게 괜찮은 사람을 만나서 이런 거는 뭔가 좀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길 바랍니다.
음.
이렇게 마무리.